안녕하십니까. 예, 예, mp7이죠. 아카데미 m7입니다. 예, 얼마 전 수리 의뢰를 받은 제품인데, 예, 지금 수리를 완료하고 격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탄창 결합하고요. 야, 벌써, 어, 자동으로 맞춰져 있죠. 이게 수동으로 이 바로 조절되기가 어렵습니다. 자동 내렸다가, 예, 반자동으로 맞춰야겠죠. 자, 먼저 반자동으로 격발해 보겠습니다. 예, 잘 나갑니다. 예, 어, 두 번째, 아, 그 첫 번째죠. 예, 첫 번째 텀블링 기어가 다 갈려가지고 수리를 했던 부분인데, 다행히 남는 부품이 있어서 이 수리를 완료했습니다. 자, 이번 자동으로 격발하겠습니다. 좀 탄이 좀 많이 튀겠죠. 자, 어떻습니까? 정상적으로 이제 작동이 잘 되죠? 아, 이 녀석 수리하는데 좀 애를 많이 먹었습니다. 이 부품이 없을까 싶어서 전전긍긍했는데, 아, 뒤져보니까 이 남는 부품이 있더라고요. 아카데미 과학은 다 좋아요. 다 좋은데 이런 개별 부품들이, 어, 이 좀 소모성 제품이다 보니까 모르는 사람들이 새로 사게 되겠죠. 예, 이건 좀 문제가 있습니다. 예, 이 소비자 입장에서는 수리가 가능할 수 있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어요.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, 어, 다른 회사 제품들은 개별 부품들을 다들 내놓고 있습니다. 예, 아카데미 과학도 소비자가 원하면은, 예, 그런 개별 부품들을 분명히, 예, 제공해 줄 수 있는, 음, 그런 서비스가 됐으면 좋겠네요. 예, 이상 리뷰, 수리 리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